네, 요즘 요 개비온 요거를 가져가시면 요걸 꼭 상판을 수령해 가셔야 돼요. 받아 가셔야 됩니다. 요거 하나씩 드리는 거거든요. 요거 살 때 요 현무암 요 상판을. 근데 요걸 안 가져가시고 나중에 달라고 하시면은 저희가 막 자료도 찾아야 되고 오래 걸려요. 회원님 여기에 있습니다. 요게 현무암 상판이에요. 이거는요, 뭐 계단 보수할 때 계단에 올려도 되고, 정원이나 이런 데 앞에 보도블록 대용으로도 깔아도 되고, 현무암 삼백에 육백 만능 자재입니다. 어, 저희가 개비온 하나 드리면 요거 하나씩을 드리는데 꼭 수령해 가세요. 나중에 달라고 하고 아니면 열흘 있다 달라고 하면 저희가 주기가 힘듭니다. 자료도 찾아야 되고 뭐 논쟁이 있으니까 당일 수령하는 분들한테 주기 때문에 어, 꼭 수령해 가세요. 예, 창구에 나오면 이쪽에 있습니다. 네, 회원님, 오늘은 어, 기다리던 자재입니다. 아, 이 코코넛 매트인데요. 건재상도 그렇고 어, 회원님들이 너무 요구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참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이걸 지금 갖고 와야 되는지, 아, 이걸 저희 아이템으로 끼워 넣어야 되는지. 하여튼 맞습니다. <laughs> 아이템으로 해서 오기로 해서 결정을 해서 이 코코넛 매트가 시작을 했고요. 이게 어우, 선정하는 데가 너무 어려웠어요. 우리 회원님들은 아시다시피 아, 저는 제가 공장에서 직접 컨택해서 공장 확인을 안 한 물건이 안 옵니다. 근데 이게 지금 베트남인 이런데 이거 못 가요. 뭐 가서 자가격리도 안 되고 들어오지도 못해서 이거 선정하는 게 너무 긴 시간이고 힘들었습니다. 그래서 샘플만 몇 가운데 받고 제가 불 태워보고 뭐 물 묻혀보고 별짓을 다 하다가 이제 여공장으로 선택을 해서 왔는데, 뭐 다른 회사들 상황도 전 잘 모릅니다. 하여튼 아, 공장 수차례 공장을 하면서 그냥 매일 매듭매나 이음매나 이런 게 가장 마음에 들어서 요거를 했어요. 그리고 제가 받다 보니까 몇 가지들이 틀립니다. 뭐 틀린 게 있고, 예를 들어서 뭐 내용도 틀린 게 있고. 그래서 제 선정 기준은 그냥 샘플 받았을 때 요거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이 코코넛 매트가 모르겠습니다. 저는 뭐 이런 다, 실크 이쪽 단어를 몰라서 이게 총 요렇게 어, 네 갈래로 짜져 있어요. 네 갈래로 짜져 있는데 요게 이제 한 줄기입니다. 요게. 근데 요게 또 하나가 또 두 개로 짜져 있지요. 총 요게 이렇게 보면요. 이렇게. 그러니까 가장 먼저 요 두 놈을 먼저 꼽니다. 이 두 놈, 이 한, 두 놈을 꼬면 이제 실이 되잖아요. 그러고 나서 요거랑 요거랑 또 꼽니다. 이렇게. 요렇게. 그럼 이제 네 줄이 또 실이 되잖아요. 그럼 요것도 이제 꼬겠죠. 그리고 나서 또 이렇게 꼽니다. 그래서 여덟 갈래가 만들어진 코코넛입니다. 근데 뭐 다른 데는 모르고 샘플 받아본 데가 이렇게 아닌 데도 있고 미음매가 조금 불규칙한 데도 있고 그래요. 그래서 이거는 제가 네, 요렇게 코코넛 매트가 각자 틀립니다. 회원님 아시죠? 우리 물 먹는 코코넛 있잖아요. 그거를 막 절이고 하면서 그 껍데기로 만드는 게 이게 코코넛 약 매트입니다. 이거는 천연자재예요. 천연 중에 오리지널 천연입니다. 수명은요 잘 모르겠어요. 이거는 저희가 테스트하면서 더 데이터를 만들어 드릴 테니까 뭐 오, 육 년 잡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나서 얘는 폐기물이 아니에요. 그냥 밭 같은 데 버리면 우리가 나무가 썩듯이 썩어서 자연으로 다시 돌아가는 성질입니다. 그래서 이 코코넛 매트를 요거 하기로 했고, 우리 회원님들이 이게 살 데가 없어서 그러신 것 같아요. 이게 오 미터짜리인데 이거 승용차에 넣을 수가 있습니다. 요거를 이거 승용차에 실을 수가 있어요. 근데 여성분이 들기에는 사실 버거워요. 어, 남성분이야 이게 한 삼십 킬로그램 되려나요? 제가 보니까 그렇게 해서 들을 수가 있는데, 어, 여성분이 들긴 좀 버거운 문제는 있습니다. 너무 해피하지요. 전원주택이나 타운하우스나 이건 물 쓸려 내려가는 데 있잖아요. 질퍽질퍽 대고 이러는데, 어, 요런 데다가는 사실은 다른 자재 쓰기가 힘들어요. 거기는 시멘트를 쓰든지 바닥을 하고 보도블럭을 깔아야 되는데 가장 필요하게 대처할 수 있는 게 이 코코넛 매트입니다. 어, 굉장히 썩지도 잘 않지요. 뭐 이게 야, 야외에서 음, 사, 오 년 가면은 대단할 건데, 이거는 제가 테스트를 하려고 저희 전시장 입구에 깔아요. 어, 그래 놓고 이제 또 저희가 항상 테스트하면서 그렇게 하잖아요. 미리 선 테스트는 못했습니다. 참고로 제가 선정한 건 그냥 백 퍼센트 코코넛이어야 되고 여덟 줄기로 만들어 와야 되고 그 다음에 내구성이 좀 좋아야 된다고 공장한테 어필을 해서 샘플을 받고 두 번씩이나 샘플이 왔다 갔다 하면서 선정한 거예요. 어, 그렇게 해서 아마 회원님들도 제가 선정 노력한 만큼 문제가 없는 것 같으니까 좀 쓰셔도 될 것 같고, 기존에 막 만드는 것보다는 내수성이 크겠지만, 어, 저희도 이제 더 테스트를 하겠습니다. 그리고 유일하게 제가 뭐, 어, 창피하기도 하지만 공장에 가서 직접 오더를 넣고 안 한 자재 중에 하나입니다. 어찌 보면. 어, 저는 모든 자재를 제 손으로 막 만져야 되거든요. 만지고 기계 보고 돌리는 기계 잘못되면 제가 다시, 아, 뭐 세팅하고 이러면서 만들어내야 우리 자재가 되는데, 지금은 베트남이나 이런 데 갈 수가 없습니다. 그래도 좋으시죠? 저희 찾는 건재상이나 회원님들이 너무 많습니다. 이거 해달라고. 근데 이게 일이 너무 많아요. 이거 다 손으로 빼야 됩니다. 이거 지금 그래서 오늘 사람 동기 다 손으로 빼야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일이 너무 많아서 안 하려고 고민 고민하다가 시작을 했습니다. 일단 사무실 앞에, 어, 까는 거랑 승용차, 어, 뭐 K, 뭐 케이 세븐 요런 게 보통 가장 이렇게 분류가 되잖아요. 그 승용차에 넣는 것까지 영상으로 같이 담아 드릴게요. 유용한데 쓰시면 될 것 같아요.
회원님, 이게 빼는 게 <laughs> 너무 힘들어요. 그래서 사실 경기 남부에는 이거 파는 데가 없는 것 같아요. 지금 보니까 경기 남부에는 유일하게 힘듭니다. 그래서 요게, 요거는 또 오 미터, 십 미터짜리예요. 오 미터짜리는 어, 조금 들고 할 수 있는데 요거 보시고, 아, 없네요. 요게 이제 오 미터짜리입니다. 요게, 요게, 요게 오 미터짜리고, 요거는 이제 승용차 같은 데 실을 수 있고, 요건 십 미터짜리예요. 큰 현장은 요걸로 하시면 됩니다. 다 손으로 이렇게 빼야 됩니다. 볼까요? 하나 더요.
위로 올릴까, 사장?
네, 요거, 요거. 자, 하나, 둘, 셋.
하나 더 올려야 돼.
하나만 더 하나.
빼. 아니, 이거 빼. 이게 안 나와.
이거 안 나와? 자, 하나, 둘, 셋. 아이고, 이쪽 걸려.
이거 이게.
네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어, 지게차로 올려야 될 것 같아. 요거를 싣고 이따 지게차로 찔러줄게요.
예.
오케이. 잠깐 좀 뒤로. 하나, 둘, 셋. 자, 이제 창고로 갈게요. 아, 창고에 힘들게 입고를 했습니다. 이게 회원님들이 저희가 평택항에 있잖아요, 저희는. 그래서 경기 남부에 이걸 하는 데들이 잘 못 찾겠어요, 아마. 그래서 저희겠냐고 계속 문의를 했었던 것 같아요. 하여튼 야자매트 들어왔는데 쉽지는 않습니다. 이게 다 손으로 작업을 해야 돼서. 어, 보시면은요, 요게 십 미터입니다. 요게 십 미터. 옆에서 보여줘야 되겠다. 요게 십 미터짜리고요. 요게 회원님 오 미터짜리입니다. 이게 오 미터짜리. 요게, 요게. 요거는 한 삼십 킬로그램 조금 넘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걸 갖고 가서 제가 시공을 갖고 가서 시공하는 거를 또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보면 요거를 깔아 볼게요. 그 다음에 이게, 이게 폭은 일 미터고 길이는 오 미터짜리예요. 그래서 이렇게 승용차에도 실을 수 있는 정도로 만-, 이렇게 패킹을 해봤고요. 요게 보면은, 어, 상당히 생각보다 큽니다. 요 정도 길이에요. 요 정도 길이. 여기서부터요. 어, 어, 생각보다 집에 쓸 때 요게 이제 폭이 일 미터고 요게 오 미터입니다. 오 미터. 어, 여기다 놓고 저희가 테스트를 할 거예요. 이쪽으로 보여줘. 오케이. 회원님, 이, 이 코코넛 매트는 어, 이 코코넛 매트는 뭐 그거 많이 알려져서 제가 설명을 그렇게 드릴 건 없어요. 대신에 이 경기 남부 쪽에서 취급했으면 해서 제가 이제 시작을 한 거고, 전원주택이나 타운하우스나 단독주택 같은 거 짓고 물 흘러내리는 데 있잖아요. 흙이 자꾸 파이는 데라든지 아니면 조금 질퍽대는 데라든지 요런 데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이거 깔아놓고요, 이 위에 디딤석이나 이런 거 디스플레이 해도 아주 좋습니다. 사실 이게 너무 많은 곳에 쓰일 자재긴 한데, 이게 뭐 팔고 이렇게 대량으로 나갈 때는 차로 가니까 문제가 없는데, 어, 조금씩 수요를 만들어내는 게 어려운 자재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가 일 미터에 오 미터짜리랑 어, 그 다음에 일 미터에 십 미터짜리는 준비를 해봤어요. 요게 뭐 계속 진행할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여러 가지 경쟁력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너무 시-, 치열한 경쟁력이 있는 겁니다. 대신, 어, 백 퍼센트 코코넛으로만 만들었고요. 그 다음에 여덟 줄기를 꼬아서 만들고, 이제 제가 알고 제가 보기에 가장 좋은 자재를 선정해서, 어, 이렇게 소개를 하게 됐어요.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, 아, 이거는 뭐 쇼핑몰엔 없습니다. 쇼핑몰엔 있고, 어, 본사로 수령 여기 오셔야지 돼요. 이거는 저희가, 어, 운송 시스템이 개발이 안 됐습니다. 예, 본사로 오셔서 직접 보시고, 또 이런 자재는 직접 보셔야 돼요. 어떻게 보면 뭐 워낙에 만들어졌는지 매듭이 잘 돼 있는지 직접 한번 보시고 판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희는 이렇게 한 세네 가운데다가, 여기 말고 제가 시골에도 그렇고 한 네다섯 가운데다 테스트를 합니다. 이제 요 자재를 어차피 시작했으니까 테스트까지 해야죠. 이건 이미 익히 다 알고 있는 자재라 그런 게 필요 없을 수도 있지만, 뭐 제가 공장, 베트남 공장에서 얼마나 좋아요 등등 막 얘기 들은 얘기를 제 스스로 또 다 판단을 해야 되니까 저희 야드 안에서도 두 가운데서 이렇게 테스트를 합니다. 어, 그렇게 해서 좀 더 좋은 자재로 다가설 수 있도록 해요. 오늘은 코코넛 매트, 백 퍼센트 코코넛으로 만들어진 코코넛 매트를 소개하게, 소개해 드리게 됐어요. 어, 전원주택이나 타운하우스 진짜 필요한 건 많지요. 너무 이렇게 뭘 깔기 힘드신 곳에는 한번 적용해도 좋은 자재입니다. 회원님 이렇게 인사드릴게요. 날 뜨거운데 건강 조심하시고 사랑합니다.